공장의 매도가는 정찰제가 아닙니다. 담당 공인중개사와의 신뢰에 따라 좋은 조건으로 성사가 가능합니다. 신서대구에서는 최대한 호조건으로 계약시켜드리겠습니다. 경북 영천 시내 인근 준공업지역에 시세 대비 약 평당 이백만 원이 저렴한 초급매로 나온 물건입니다. 투자로도 좋고 실사용자분들에게도 좋은 절호의 찬스입니다. 영천 아이씨와 약 오 킬로미터, 대구 일 호선의 연장 공사 중인 영천역과는 삼 분 내외로 부근 일대는 소규모의 공장 등으로 형성되어 있고 차량 접근이 양호하며 물류이동이 좋습니다. 대지는 삼백칠십오 평에 건물 백오십일 평이고요. 오 년 전에 그 인근 전체가 총 네 동을 지었고 세 동은 분양 완료하였고 한 동은 별도로 운영 중인 이 물건이 나왔습니다. 초입부 도로 지분이 약 사십이 평이 있고 마당이 널찍하고 좋습니다. 십칠 년 준공되어서 그런지 깔끔한 느낌이 드네요. 층고는 구 점 사 미터고 공단지역이 아니라서 특별한 업종 제한이 없을 뿐만 아니라 건폐율이 높은 준공업 지역이라는 게 알파가 되는 부분입니다. 영천시내 바로 인근이라서 접근성 좋고 대지와 건물도 적당한 인기가 많은 평수대로 공장 내부는 십팔 미터, 이십팔 미터 넓이로 보시면 됩니다. 일반 제조 공장도 추천드리고요. 식품창고, 물류, 유통, 도소매, 창고 등도 좋고 투자로 매입하시어 임대 놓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도가는 육억 이천만 원에 평당 백육십오만 원입니다. 고금리 불경기기에 나오는 물건입니다. 꼭 잡으시길 추천드립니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경북 영천 시내 바로 인근으로 준공업지역에 업종 제한 없는 십칠 년 준공된 깔끔한 공장 창고 급매건입니다. 소재지는 경북 영천 오수동 이백사십오 다시 일 번지고 대지 삼백칠십오 평에 건물 백오십일 평입니다. 매도가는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